올뉴마이티 차량 갈았고 유리 닫아보세요. 봐요. 편하게. 거기서 붕붕만 해보세요.
죄송한데 차만 좀 네, 네,
예, 나, 예. 아, 잘 오셨어. 우리 군인도. 짝딱 올렸어. 딱. 후카시를 살살 한번 해보세요. 유리 닫아보세요. 유리를 살구머니 봉봉. 봉봉. 예. 배기엔을 기다리는 거예요, 차가. 배기에서 물 나오냐 안 나오는 거야, 중계 저는. 금방 걸었으니까. 봉봉. 예. 이 껐다 한번 해보셔봐요. 끄셨다가 와. 올뉴마이티 차량. 평상시보다 시동이 어떻게 걸리는지 느껴보시라고요. 걸어보세요. 엔진 소음도 느껴보시고 유리만 내려보세요. 유리만 내려봐 주세요. 유리만. 뭐가 달라졌나요? 아, 좋아. 그러면 여기 달고 출발할 거야. 나는 희망이지만 이 차가 배기 물 나오게 나와요. 바라해. 후가시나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봉봉만 해보세요. 배기 검사해볼라래. 해보세요. 봉봉 해보세요. 살그머니. 살살 더 강하게 한번 해보세요. 봉봉 해보세요. 자, 손은 맨적을 수가 없네. 차 들어갈 수가 없으니 뭐. 보고 싶어 죽겠는데. 자, 좋아. 일단 운영합시다. 안 됐다. 자, 고객님 어디에 차고지가 있어요? 차고지가. 차고지는 어디 있어요?
시, 시.
지금까지 차까지 갖다 타야 돼? 아, 놔둔다고.
그러면 운행해보고 전화 통화하면 돼.
아, 그래, 야, 그래, 됐었어.
네, 오케이, 스톱.
됐어, 그냥 놔도 돼. 안녕하세요. 이분한테 명함 하나 드려야 돼, 내가.
드렸어, 드렸어. 아, 이거 이거 이쪽 핸드폰 번호로 전화 드리면 돼요?
예, 제대로 써, 제대로. 예. 화물차 때문에 이 차 달아야 돼.
내일 전화 한번 줘요.
기름 때문에.
엑셀 간다고.
저 무게. 저.
아, 월요일 하고. 예.
예, 그날 보자고요. 예.
일곱 개 했기 때문에.